자, 어린이 여러분, 강꾸준 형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이일 일요일, 어린이는 충분히 놀아야 한다. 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어린이 여러분, 왜 어린이는 학교에 가는 걸까요? 왜, 왜, 왜? 왜 우리는 학교에 가지? 학교에 가는 거는 뭔가를 배우기 위해 가는 의무일까요? 의무, 의무? 마치 군인이 군대에서 훈련을 꼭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 의무인가? 아, 우리 군인 아저씨들처럼 우리도 그런 의무인가? 아니에요. 학교는 의무를 행하는 곳이 아니라 어린이 여러분의 능력을 높이고 권리를 지켜주기 위한 곳이에요. 가정도 그런 곳이죠. 초등학교에서는 그래서 수업보다 놀이에 맞는 공부를 하잖아요. 거의 막 뭘 이렇게 배우고 이런 것보다는 막 다양하게 놀고 그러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는 초등학교에 가고 정말 다양하고 재밌는 놀이를 했는데 요즘 어린이들은 어떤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자, 어린이 여러분, 그럼 옛날 어린이들은 어떻게 지냈을까요? 어린이 여러분, 혹시 이 차 세계대전이라고 아시나요? 아, 나쁜 사람들 있었죠. 일본의 그 나쁜 놈들, 그리고 독일의 히틀러 그 나쁜 놈, 그 일본 황제와 독일 군인들이 이렇게 나쁜 편이었고요. 미국, 영국, 프랑스 등이 좋은 편으로 세계가 둘로 이렇게 나눠서 싸운 큰 전쟁을 의미해요. 근데 이 전쟁으로 인해서 아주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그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이러니까 전 세계에 있는 거의 모든 많은 사람들이 아, 인간의 권리라는 게 뭘까? 이걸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한 집에 어, 그걸로 그 옆에서 막 그 동네에 이렇게 죽은 사람들이 막 일어나오니까 사람들이 막 정신병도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했어요. 그래서 히틀러 같은 나쁜 사람이 생겨나는 이유를 이제 생겨나 이런 사람이 한 명이 잘못 생겨나면은 모든 사람이 힘들구나 이래서 그 이유를 잘못된 교육, 교육이나 환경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많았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 그 직전까지도 이 차 세계대전 전까지도 옛날 어린이들은 학교에 가지 못하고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냥 일만 했어요. 일을 아주 뭐 일곱, 여덟 살, 막 다섯 살 때부터 일만 했는데 이 큰 전쟁, 세계대전을 이 차 세계대전을 치른 이후부터 사람들이 어린이들, 여자들에게도 똑같은 인간으로서의 권리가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 권리는 어, 태어날 때부터 갖는 권리라고 그래요. 이걸 어려운 말로 천부인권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어린이들은 대부분 학교를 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는 의무가 아니라 바로 인권, 권리인 거죠. 그러니까 학교 제도는 어린이 여러분의 인권 때문에 생겨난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생겨난 거죠. 당연히 세계대전 이전까지는 없었던 거고요. 전 세계에서. 예. 자, 그럼 어린이 여러분 혹시 아까 얘기한 인권, 인권이라는 말을 이렇게 좀 어려운 말로 사전에 나오는 말로 이렇게 사전 찾아보면 어차피 나오지만 그 말로 하면 어, 사전에서는 모든 사람을 자율성을 가진 평등한 인격체로 존중하고 공정하게 대우하는 것이 인권의 바탕을 이룬다 이렇게 나와요. 굉장히 길게 있는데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율성이라는 거는 아, 나 스스로 하는 거예요, 그냥. 다른 사람이 뭐 시켜서 하는 거 아니고 내가 스스로 이렇게 스스로 깨우치고 스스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평등하다는 거는 너랑 나랑 이렇게 특별히 뭐 이렇게 어 괜히 이렇게 옛날에는 양반 있고 쌍놈 있고 그랬잖아요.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이런 서로 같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인격체라는 건 아시죠? 인격, 인격, 인격. 사람의 어떤 그런 거죠. 고유한 인격이라는 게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존중해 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공정하게 대우해 달라. 옛날엔 공정하게 막 대우하지 못해갖고 막 서로 막 양반이 막 쌍놈들 죽이고 막 그랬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인권의 바탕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이런 인권은 그냥 생긴 게 아니에요. 옛날부터 아까도 얘기했지만 세계대전 때부터 해갖고 인간의 가치와 어떤 존엄성이 계속 이렇게 막 사람이 사람을 죽이고 막, 막 여러 가지 막 그런 상황들이 침해라고 그래요. 그런 상황을. 그런 상황이 계속 있었던 거예요. 역사적으로. 그거를 정의롭게 정의하시죠. 정의? 아, 좋다. 그걸 개선하려는 인간의 부단한 노력, 예, 그런 부단한 노력을 아니지 끊임없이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그런 노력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발, 그래서 발전되어 온 그런 개념이 바로 인권이에요. 되게 어려운 말 같지만 쉽게 얘기하면 계속 싸웠다는 거예요. 계속 싸우고 막 그래갖고 어, 얻어진 아주 훌륭한 거죠. 그래, 그리고 권리라는 거는 어, 원래 옛날에는 사람이 권리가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 권리가 있는 사람은 영 점 오 퍼센트도 안 됐어요. 옛날에는 어, 이 차 세계대전 전까지도 막 무슨 뭐 양반 쌍놈 있었고 막 그 무슨 저기 유럽에서는 막 공작 백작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옛날에는 다 그 권리가 없었어요. 사람이 대부분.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권리가 없었고 권리가 있던 사람은 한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권리란 뭐냐면 어떤 일을 자유로이 행할 수 있는 거예요. 옛날엔 그럼 자유로이 행하지 당연히 못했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아 이거 안 돼 이렇게 할 수 있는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힘이나 자격을 말해요. 그러니까 옛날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권리라는 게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게 생긴 거죠. 자, 그게 언제라고요? 이 차 세계대전 후에. 예. 그럼 어린이의 인권, 어린이 옛날에 어린이 인권 이런 거 없었는데, 예, 없었는데 갑자기 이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역사적으로 발전해서. 그래서 어린이 여러분이 태어나면서부터 갖는 권리예요. 그래서 당연히 어떤 사람도 침해할 수 없는 그런 권리예요. 아까 이걸 뭐라고 그랬지? 천부인권. 예. 어린이는 충분히 놀아야 한다. 이것도 인권 중에 하나죠. 어린이 인권. 예, 그런 거죠. 그러니까 놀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오늘 되게 어렵지만 중요한 거예요. 예. 어린이 여러분은 아, 전 놀아야 돼요. 이렇게 당연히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면 그건 어린이 여러분의 권리예요. 네. 놀 권리. 그렇죠. 예. 자, 결론, 결론. 어린이는 충분히 놀아야 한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어린이는 왜 충분히 놀아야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역사와 개념에 대해서 조금 어려운 말을 했어요. 이 차 세계대전 나오고 막 그랬지만, 예, 충분히 재밌었죠? 예, 그래도 이제는 여러분의, 어린이 여러분의 막 권리를 빼앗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당당히 맞설 수 있는 훌륭한 어린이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충분히 놀고 모든 것을 배우며 자랑스럽게 배우며 재밌게 지낼 권리가 있어요. 어린이 여러분 화이팅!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